플라잉 스타트 제십일 경주 여섯 명의 선수들이 계류장을 빠져나왔습니다. 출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우진수, 아, 일 번 홍진수, 이 번 우진수, 삼 번 장수영, 사 번 전두식, 오 번 김승택, 육 번 길현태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네 명의 선수들이 앞선 경주 출전을 했습니다. 일, 이 번 양진수 선수들 두 선수 모두 출전을 했고요. 오 번의 김승택 선수도 출전했고 육 번의 길현태 선수도 출전했는데 이번에 우진수 선수가 삼 착을 기록했고 육 번의 길현태 선수가 일 승을 가져갔습니다. 어제 오늘 연속 입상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삼 번의 장수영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 착, 연이은 이 착을 기록하면서 최근에 연속 입상의 흐름을 쭉 이어갑니다. 소개양주 기록에선 삼 번의 장수영 선수가 육 초 육육을 기록하면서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. 이, 사 번 선수들이 각 육 초 칠육을 기록하면서 두 번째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죠. 현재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현재 십사 승째로 일 번의 홍진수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만 이번 회차 또한 직전 회차 계속되는 입상 실패 늪에 빠졌는데 과연 만회 레이스를 펼칠 수 있을지. 물론 최근 육 회차 성적면에서는 육 번의 길현태 선수가 평균 착선점과 득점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또한 여섯 명의 선수들이 배정된 코스에서 최근 육 개월 사이 모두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. 과연 입상권 진입 오십 퍼센트의 확률, 누가 진입하게 될지. 속도를 올려갑니다. 모터 소리가 커져갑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십일 경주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현재 일, 이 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첫 번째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현재 삼 번의 장수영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고요. 바깥쪽 이 번의 우진수 이어서 사 번의 전두식 선수가 올라섭니다. 이 번, 삼 번의 선두 경합이 전개되고 사 번의 전두식 선수가 올라가고 뒤쪽 육 번 이어서 일 번 그리고 오 번까지 이제 첫 번째 바퀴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의 윤곽이 드러날 텐데요. 이 턴 마크 통과하면서 삼 번의 장수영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고 뒤쪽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전두식 선수와 육 번의 길현태 선수와의 삼 위권 대결 속에 사 번의 전두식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가고요. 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삼 번 장수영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를 통과할 때 뒤쪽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전두식 선수가 사, 삼 위권을 지켜가고 있습니다. 뒤쪽에 육 번의 길현태 선수와의 간격을 더 벌려놨는데요. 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삼 번의 장수영, 삼 번의 장수영 선수, 이번에 저 흐름이 좋은 삼 번의 장수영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향하고 있습니다. 시즌 십일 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이때 이, 삼 위권 현재 이 번과 사 번의 격차가 줄어들었는데요. 과연 제십일 경주 승자는 바로 삼 번 장수영, 이어서 후속권 이 번과 사 번의 초접전입니다. 이어서 육 번 그리고 오, 일 번.
순위 확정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